달성군 농업기술센터가 지방보조금 신청 시 기존 통장 잔액 확인과 정산보고서 작성 시 사업계획 및 예산집행계획 변경 미기재, 전자세금계산서를 누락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달성군청 법무감사실은 달성군 농업기술센터 감사에서 이와 같은 사실을 지적했습니다. 지방보조금 관리기준 제10조에 의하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지방보조사업자가 민간일 경우 자부담을 포함한 보조금만을 별도 관리할 수 있도록 한 개 사업에 한 개의 통장을 별도 개설하도록 하고 기존 통장의 잔고를 0원으로 하여 보조금 전용 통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기존 통장을 사용할 수 있으며, 자부담이 있는 경우 자부담금 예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하여 지방보조금 교부 전 통장 사본을 제출하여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또한 지방보조금 관리기준 제11조 제2항에 의하면 지방보조금 지출 거래 시 세금계산서는 전자세금계산서를 사용하여야 하고, 지방보조법 제17조 1항에 의하면 지방보조사업자는 지방보조사업을 완료하였을 때 지방보조사업의 실적보고서를 작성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하고, 이 경우 실적보고서에는 그 지방보조사업에 든 경비를 재원별로 명백히 한 정산보고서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정하는 서류를 첨부하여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달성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방보조금 신청 시 기존 통장 잔액 확인과 정산보고서 작성 시 사업계획 및 예산집행계획 변경 미기재, 전자세금계산서 누락 등 보조사업 집행 절차에 대해 감사실의 지적을 받았습니다. 달성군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정산보고서 작성 시 사업계획 및 예산집행 변경 미기재, 전자세금계산서 누락을 경미한 내용이라서 감사실의 조치에 대해 개선 조치를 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한편 감사실은 달성군 농업기술센터장에게 지방보조금 관리기준 등 관계 규정을 준수하여 보조사업 집행 절차 준수에 철저를 기할 것과 주의를 요구했습니다.